안녕하세요. 제로 육아와 서울대 의대 엄마는 이렇게 공부시킵니다의 저자 정신과 전문의 김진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아이 교육과 학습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학 전 어디까지 준비를 하고 가면 좋을지, 영어 공부는 어떻게 도움을 주면 좋을지, 예체능 학원은 꼭 보내야 할지, 이런 다양한 궁금증들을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입학 전 아이 공부를 어디까지 준비하면 좋을지, 그리고 특히 영어 공부는 어떻게 시켜야 할지 궁금합니다. 입학 전에 딱 두 가지를 하면 좋고요. 하나는 한글, 하나는 수학. 어, 먼저 한글 떼는 것은 잘 읽고 어느 정도 쓰는 것까지 완성하고 가면 좋습니다. 쓰기를 완벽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읽기는 거의 완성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아이도 당황하지 않고 또 담임 선생님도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학교에서 읽고 쓰는 것을 처음에 배우기는 하지만 읽는 것은 된 상태에서 온다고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를 평소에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뭐 간판의 글자를 읽어준다든지 아니면 책을 뭐 읽어주면서 단어 뜻을 알려준다든지 글자 쓰는 법을 알려준다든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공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고요. 특히 쓰는 부분에 관련해서는 뭐 교재 한두 권 정도를 함께 부모님께서 풀어주시면 음, 학교에 가서 전혀 무리 없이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쓰기가 꼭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맞춤법 같은 경우에는 뭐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까지 받아쓰기 같은 것으로 잡아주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소리 나는 대로 좀 쓸 수 있을 정도라든지 요 정도 수준만 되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이번에 이제 숫자를 보면 어, 일 학년 일 학기 때 어, 일에서 오십까지 어, 숫자를 쓰고 읽고 하는 것들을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를 미리 좀 띄고 가는 게 좋고요. 손가락으로 계산하는 거, 요 더하기 빼기 요 정도 수준까지 하고 간다면 일 학년 일 학기는 정말 무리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가끔 어, 입학하기 전부터 요즘에 혹시 수포자가 될까 봐 뭐 곱셈을 다 띄고 가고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전에는 아예 구구단을 배우지도 않기 때문에 어, 정말 손가락 덧셈 뺄셈 정도만 해도 천천히 진도가 나가니까 그때그때 어, 아이 발달 단계에 맞춰서 따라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입학 전에는 크게 걱정하지 말라는 그걸 제가 강조를 하면서 마치고 싶습니다. 어, 이제 영어 공부를 보면 먼저 영어 공부는 그 최종 목표를 먼저 확실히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외국에 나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어, 영어로 일터에서 돈을 벌 정도로 유창하게 얘기하는 수준을 원하는지, 아니면 그냥 뭐 회화 정도? 그냥 편안하게 얘기할 정도로 원하는 건지, 아니면 어, 시험 성적 있죠. 대입 시험을 볼 때 뭐 만점을 받는 걸 원하는지, 요 세 가지 중에 어떤 수준까지를 이제 그 최종 목표를 두는지를 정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왜냐면 들어가는 그 비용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 목표에 따라서. 만약 시험을 잘 보는 거를 최종 목표로 둔다면 사실 어릴 때부터 막 무리해서 시킬 필요는 없죠. 어, 대한민국 국민 중에 영어 시험을 못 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암기 과목처럼 달달달달 외우면은 사실 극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험 성적만 가지고 하면 굳이 어릴 때 시킬 필요는 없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한다든지 일을 한다든지 이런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을 하면, 언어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어릴 때 노출을 시켜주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죠. 확실히 나이가 들었을 때보다 더 빨리 아이가 흡수를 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정말 언어로 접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말을 가르칠 때랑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우리가 한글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죠? 우리의 대화를, 어른들의 대화를 들려주고 아이에게 말을 걸어주고, 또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책을 읽어주고 많은 어휘를 습득하게 해주죠. 문장의 구조를 익숙하게 해주고. 그런데 여기에서 영어 책을 읽어주는 거는 그래도 부모님들이 어느 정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아이에게 뭐 대화를 나누거나 할 수는 없죠. 그건 저도 <laughs> 불가능합니다. 어, 그럴 때는 동영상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대화하는 모습을, 그러니까 부모가 대화하듯이 보여주는 거죠. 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말을 쓰는구나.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흡수를 할 수 있도록. 저는 실제로 저희 가족끼리 어, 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넷플릭스 드라마를 봐요. 아이 수준에 맞는 뭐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나 영어 자막을 어, 깔고 한 시간씩 보거든요. 확실히 한 일 년 이상 해보면 정말 귀가 많이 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굳어져 버린 어른조차도 영어 실력이 늘거든요. 아이들은 더 많은 걸 가져가겠죠. 영어 수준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그 아이의 수준에 맞는 영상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틀어서 뭐 알파벳부터 뭐 동요 이런 뭐 쉬운 애니메이션 이런 걸 검색해서 보여주실 수가 있고요.
근데 검색하는 것도 사실 쉽진 않아요. 우리 아이도 수준에 딱 맞는 걸 찾기도 어렵고, 이럴 때는 전문가가, 교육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그 동영상 교재, 교구 이런 거를 구입하셔가지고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우리 아이의 영어 공부를 어린 시절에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예체능 학원을 보내는 것이 좋을까요? 어, 예체능도 영어랑 좀 마찬가지로 먼저 최종 목표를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전공을 시킬 것인지, 학교 시험에서 뭐 실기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게 하는 게 목표인지 요거를 먼저 결정을 하시고요. 만약 중고등학교에 가서 실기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를 원한다, 이래서 뭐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아니면 미취학 때 어, 예체능 학원을 보낸다 라면 꼭 그렇게 몇 년씩 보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 실기 시험을 보니까 뭐 한 가지 악기를, 본인이 원하는 악기를 본인이 원하는 곡을 연습해 가지고 완벽하게 연주하기, 이런 식으로 보더라고요. 그 경우에는 몇 년씩 광범위하게 배우는 것보다 아예 뭐 한두 달 전부터 한 곡을 열심히 연습하면 사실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고, 하지만 어, 인생의 취미를 만든다든지 좀 풍요로운 인생을 즐기게 한다든지 이런 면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뭐 노출을 시켜주고 뭐 악기 하나쯤은 뭐 배우게 해주고 운동 하나쯤은 배우게 해주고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취미잖아요. 정말 취미로 접근하셔야 돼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안 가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아이가 원할 때 보내시면 됩니다. 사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첫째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학원 가는 거를 사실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서 피아노 학원을 제가 물어봐도 아 그냥 안 갈래? 뭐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육 학년 여름방학이 될 때까지 못 보냈어요. 저도 조금은 속이 탔죠. 그래서 야, 너 근데 중학교 가면 정말 못 간다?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지금 한번 가보지 그래 라고 이제 했더니, 사실은 이 친구가 피아노에 아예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어, 실제 그 피아노 앱 있죠. 이거로 그냥 집에서 혼자서 막 독학하던 그런 친구여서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중학교에 이제, 이제 시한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그래서 본인이 원해서 갔잖아요. 그랬더니 정말 진도가 엄청 빨리 나가는 거예요. 집에 와서 계속 연습을 하니까.
근데 사실 저는 일곱 살 때부터 피아노를 다녔었어요. 근데 제가 가고 싶지 않을 때 갔기 때문에 몇 년을 다녀도 계속 재미가 없고 연습을 안 하니까 실력이 안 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는 원할 때 가니까 진도가 쭉쭉쭉 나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진짜 원할 때 하는 게 중요하구나 라는 이제 깨달음을 얻었고, 근데 이렇게까지 기다리기에는 솔직히 좀 속이 타실 수도 있잖아요. 좀 빨리, 하루라도 빨리 가르쳐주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또래나 아니면 약간 어린 친구가 어, 뭐 잘하는 모습을 찍은 그 동영상이죠. 예를 들어 피아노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뭐, 어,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아이라면 뭐 일곱 살, 여섯 살짜리 아이가 그 연주를 막 현란하게 하는 이런 영상을 보여주면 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해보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렇게 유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부모님께서 직접 시연을 해보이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이 방법을 저희 둘째가 피아노 그 연습하기 <laughs> 싫어할 때 이제 자주 썼는데, 아이가 막, 아, 나 연습하기 싫어 라고 이제 들어 누우면 제가 피아노 가요. 그리고 아이 그 진도에 맞춰서 막 신난다고 막 피아노를 쳐요. 그러면 조금 있잖아요. 그러면 엄마 좀 비켜봐봐. 나, 내가 좀 칠게. 아이, 그때 근데 쓱 물러나지 말고, 야, 나 모처럼 재밌게 치는데 왜 그래? 나 좀 더 칠 거야 하면은 막 안달이 나가지고 빨리 비키라고 하고 진짜 열심히 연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유아 창의성을 키워주는 학습법 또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그 요즘에 사고력 수학, 뭐 창의력 과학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근데 과연 이게 뭔지 좀 잘 와닿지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창의성이 어떻게 키우면 좋지? 좀 모호하잖아요. 그럴 때는 먼저 정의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창의성이라는 건 뭘까요? 발명왕이라든지 우리가 흔히 이런 거를 생각하기 쉬운데 요즘 세상은 사실 완전히 새로운 게 없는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요즘 우리 세대에서 가장 창의적이라고 손꼽히는 사람이 누구죠? 어, 스티브 잡스죠. 이 사람이 세상을 완전히 바꿔버린 물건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아이폰입니다. 근데 아이폰이 뭐예요? 컴퓨터, 엠피쓰리 플레이어, 그리고 전화기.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모아놓은 거예요. 실제 출시할 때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모은 기기가 바로 이겁니다 라고 아이폰이 세상에 나왔어요. 그리고 정말 온 인류의 삶이 바뀌었죠. 또 창의적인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 어, 저커버그 있죠. 페이스북. 이거 완전히 새로운 건가요? 아니죠. 예전에 우리 미니홈피도 있었고 메신저도 있었고 댓글 다는 기능 다 있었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잘 조합을 했더니 페이스북이 된 거예요. 그죠?
자, 다시 말해서 요즘 현세대의 창의성이라는 거는 기존에 있던 것을 잘 조합하고 연결할 수 있는 사람, 그 능력을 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창의성을 기르려면 일단은 기존에 있는 것을 잘 알아야 돼요. 흔히 주입식 교육이 뭐 창의성을 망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달라요. 뭘 알아야 연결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입식 교육이라는 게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지식을 팍 막 집어넣는 교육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 재료를 넣는데. 근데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거 연결하는 기술, 조합하는 기술, 요거를 이제 추가로 우리 아이가 배우면 이제 창의성이 생기는 거죠. 자, 그 연결과 어, 조합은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떤 걸 불편해하지? 뭘 조금 더 추가하면 좋아할까? 더 편리해질까? 요걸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주면 되거든요. 어떤 게 뭐 불편하다라고 할 때 그냥 뭐 욕하고 흉보고 끝날 게 아니라 이거 좀 더 편하게 하면 어떻게 개발하면 좋을까? 뭐 다른 걸 붙이면 좋을까? 이렇게 아이에게 질문을 한다든지, 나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런 아이디어들을 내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창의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해줄 수 있는 교육 팁이 있을까요? 지금 요 코너에서는 아이가 혼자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그 기본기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문해력, 두 번째는 연산력, 세 번째는 체력이에요. 자, 문해력은 쉽게 말하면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이건 공부의 기본이죠. 이게 안 되면은 교과서를 혼자 이해할 수가 없고 문제를 봐도 이게 문제가 무슨 뜻인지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강사를 찾아가요. 이러면서 이제 공부할 시간이 막 부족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혼자 공부를 할 수 있으려면 무조건 문해력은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는 요즘 학부모들이 워낙 잘 알고 계세요. 문해력을 워낙 강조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린아이들 책 많이 읽어주시는데, 근데 여기에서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도 그런 계획을 세우실 수도 있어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열심히 책을 읽혀줘야지. 문해력을 길러줘야 되니까. 그런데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는 국어, 수학, 영어 학원 보내야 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책을 이제 그만 읽혀야지 라는 계획을 세우고 계시다면 어, 생각을 꼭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진짜 문해력이 길러지는 시기는 사실 초등 시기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책을 많이 읽어도 육 학년이 읽을 수 있는 책과 여섯 살, 일곱 살 친구가 읽을 수 있는 책의 그 수준 차이는 어마어마해요.
아무리 내가 어려운 책을 많이 읽어주려고 해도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여섯 살, 일곱 살 친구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 초등학교 때 책을 조금 덜 읽히더라도 학원에 보낼 계획이셨다면 그 계획은 좀 접어두시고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최대한 많은 책을 읽도록 좀 격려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 아이가 동화책 같이 그림 있고 뭐 글자가 좀 적고 이런 책은 잘 읽었는데 죽을 책으로 잘 못 넘어가요. 좀 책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그런 고민 있는 학부모님도 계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저희 아이가 그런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잘 아는데, 그럴 경우에는 같이 읽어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번갈아 가면서 죽을 책을. 그러니까 아이가 책을, 죽을 책을 부담스러워서 못 읽는 경우가 있어요. 왠지 무섭고 내가 이해를 못할 것 같고, 이럴 때는 어머니가 같이 있어주면, 아버님이 같이 있어주면 좀 용기가 나겠죠. 그리고 읽는 양 자체가 부담이 확 내려가죠. 이제 절반으로 내려가니까. 실제 제가 이 방법을 써서 뭐 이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 이런 그 긴 책을 제 아이와 함께 읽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뒤로 한 두세 권 정도 하고 난 뒤로는 아, 이거 혼자서 책을 읽게 됐어요. 왜냐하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책을 완성을 해봤잖아요. 그랬더니 그 죽을 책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니까 그냥 저절로 옮겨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꼭 가정에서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기본기 연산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연산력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 네 가지 계산을 정확하고 빠르게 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사실 연산 뭐 정확한 건 말할 것도 없죠. 수학은 계산 틀리면 그냥 빵점이니까. 근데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시험장에서 사고를 할 시간이 없어요. 주어진 시간에 비해서 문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시험장에서 막 응용 문제를 생각해서 푼다? 이러면 이미 망한 거예요. 거의 문제를 보는 순간 풀이법이나 답이 팍팍팍팍 떠오를 정도가 돼야 돼요. 이 문제는 이 풀이법, 이 문제는 이 공식, 요게 바로 떠오를 수 있도록. 그러려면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겠죠. 그러니까 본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연산 연습을 많이 해두는 게 좋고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예요. 그때 손가락 덧셈 뺄셈 일 학년 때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미취학인 경우에는 어 그냥 수학에 좀 익숙해지게 어 그렇게 일단 그 정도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시키지 마세요. 그럼 또 공부가 하기 싫어질 수 있으니까. 근데 다만 초등학교에 갔을 때 선행학습을 해야 된다, 막 이런 계획을 세우셨던 분이라면 아, 연산 연습이 중요하겠구나, 요 정도 감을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기본기 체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체력은 지금 어린아이 키우는 부모님들은 잘 와닿지가 않아요. 아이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뛰어노니까. 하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특히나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요해집니다. 보통 공부머리 싸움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최상위권 같은 경우에 사실은 체력 싸움이에요. 점점점. 왜 중요하냐면 그 어렸을 때 영재 소리 듣던 친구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거가 보면 부모가 안 끌어줘서가 아니에요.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주변에서 보고 듣고 뭐 실제로 제가 스스로도 이게 낙오돼 본 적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체력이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졸려요. 그러면 평소 퍼포먼스의 절반도 안 나와요. 이거는 뭐 아이큐가 십이 넘네, 이십이 넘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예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너무 체력을 고갈시키지 않도록 뭐 늦게까지 학원 보내지 마시고요. 어, 늦게까지 공부 막 책상에서 시키지 마시고요. 마음껏 뛰놀고 어, 걷고 또 가족과 뭐 달리기도 하고 하면서 좀 체력을 키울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문해력, 연산력, 체력 이 세 가지 기본기를 기르시면 앞으로 우리 아이 공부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스스로도 잘할 수 있는 공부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최근 공부 습관이라는 그 키워드가 굉장히 핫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때 집에서 공부를 이제 아이들이 잘 안 해버릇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초등아이를 뭐 습관을 잡아줄 수 있을지, 심지어는 이게 미취학 아이들까지 내려가기도 했죠. 그래서 뭐 두 시간, 세 시간 매일매일 앉아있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문제집을 뭐 열두 페이지씩 꼬박꼬박 하는 습관을 들인다든지, 어, 그렇게 해서 이 습관을 잡아주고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서 이어지게, 어, 요렇게 만든다. 요게 이제 컨셉인데요. 저는 사실 과연 어린 시절에 잡은 공부 습관이 중고등학교 때까지 이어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정신과 전문의로 봤을 때는 약간 미지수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 번 습관이 들어서 이게 이어지려면 중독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대표적인 게 뭐 술, 담배, 커피 이런 것들은 내가 하기 싫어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한 번 습관이 들면. 왜냐하면 중독성이 있으니까. 근데 공부는 어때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죠. 하기 싫은데 의지를 끌어모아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십 년 동안 습관이 들어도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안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영원히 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과연 어린아이를 앉혀두는 습관을 기르면 중고등학교까지 갈까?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고 아이가 어, 공부를 스스로 하는 그 마음을 먹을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좀 오래 걸려요. 보통 그 나이가 최소 열다섯 살 정도, 약간 철이 들까 말까 할 때 그때쯤 생길 수 있거든요. 그때까지 마냥 기다리기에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등아이, 미취학 아이를 어, 책상에 부드럽게 앉힐 수 있는 이제 다른 방법을 우리가 고안을 해내야 될 텐데, 저는 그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광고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그 헬스장 앞에 뭔가를 보고 그 힘든 운동을 갑자기 하겠다고 막 등록을 하고 가서 땀을 뻘뻘 흘리고 하잖아요. 뭘 보고 하나요? Before after 요 사진을 보고 어머, 육 개월만 하면 내 몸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서 이제 혹해서 그 힘든 운동을 합니다. 이것처럼 공부를 잘하면 어떤 삶이 펼쳐질까, 요런 거를 좀 환상적으로 잘 포장을 해서 보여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에는 좀 어, 해외여행이나 이런 게 좀 어려워서 덜한데, 뭐 하버드 교정에 데려가고 뭐 이런 부모님도 계셨어요. 뭐 구글 본사 사옥에 가서 이제 투어도 막 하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뭐 최근에 제가 들은 건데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가서 사진 찍고 돌아왔다고 한 분이 있었어요. 저한테. 어, 제 블로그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거든요. 아이가 너무 좋아했대요. 확실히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겠죠. 이런 식의 그 유혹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두 번째 방법은 부모님이 직접 롤모델이 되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아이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거 솔직히 힘들잖아요. 근데 부모님과 함께라면 좀 덜하겠죠. 최근에 제가 유퀴즈라는 그 예능 프로그램에 그 동시통역사분이 나오셨는데, 이분 자녀분이 하나는 버클리, 하나는 하버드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명문학교죠. 그 공부 비법이 뭐냐라고 물었더니 그 티비를 보는 그 소파에 앉으면 어머니의 책상이 그 정면에서 보이게 거기에 이렇게 배치를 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종일 공부하고 뭐 일하고 이런 모습을 이제 보게 만든 거예요. 티비를 보려고 자리에 앉으면. 그럼 미안해서 계속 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저절로 아이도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비결인 것 같다고 이제 그 어머니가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그 방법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숙제를 해야 된다거나 뭐 공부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면 저 무조건 식탁에 가요. 그래서 이제 막 책을 펴고 일을 하고 이제 해요.
절대 핸드폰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확 흐트러지거든요. 이렇게 부모님께서 먼저 책상에 앉는 방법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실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도서관에 가는 방법이 있어요. 도서관에 가면 어때요? 일단 유혹거리가 하나도 없죠. 장난감도 없어, 게임기도 없어. 그러니까 뭐 산만해질 지금 구석이 없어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 죄 책 읽고 공부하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분위기에서 아이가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어요? 공부 말고는 없겠죠. 그래서 도서관에 같이 가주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쓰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는 그 책상에 앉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은 공부를 싫어하지 않게 만드는 게 사실은 어린아이한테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 공부를 절대 어렵게 시키지 마세요. 그러니까 무리한 선행을 하면 아이가 공부를 어렵게 느끼는 그 순간 내가 이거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잘할 수 있을까? 이게 의문이 들거든요. 그럼 인간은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절대 어, 무리한 선행 시키지 마시고, 두 번째는 힘들게 시키지 마세요. 밤늦게까지 막 공부하고 주말에도 학원 막 세 개씩 보내고 이러면 사춘기 가서 반항합니다. 나 이제 더 이상은 안 해. 이미 나는 충분히 한 것 같아. 지쳤어. 이렇게 되면은 어렸을 때 시킨 거 말짝 다 도루묵 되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지 않게 아이의 표정을 항상 살피면서 어, 공부를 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지겹지 않게. 그러니까 처음에 왜 공부 습관 억지로 잡는 거 저는 좀 의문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그렇게 내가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뭐 두세 시간씩 무조건 정해진 양을 꼬박꼬박 하는 게 굉장히 지겹습니다. 우리도 그렇게는 안 했어요. 사실 공부는 재미가 없어요. <laughs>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전문의 시험까지 매년 시험을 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진짜 지겹습니다. 방법만이라도 최대한 재밌는 걸 좀 찾아서, 그러니까 재미없는 건 최대한 배제하면서 시키면 우리 아이는 아마 앞으로 공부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이 공부 어떻게 시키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들은 더 좋은 부모가 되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보기 시작하셨을 텐데요. 사실 이미 좋은 부모입니다. 어, 아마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일 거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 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금 내고 계신 거잖아요.
저는 그 정성이 언젠가 반드시 보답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마음이 아이에게 닿아서 아이 공부 앞날에 꽃길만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